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왕국으로, 완벽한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오늘 정말 이 구원 가운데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도 힘차게 하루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상황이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는 소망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승리자로 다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8월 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감각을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알기라고 했습니다. 감각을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알기. 예, 에베소 3장 19절 본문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가득 차기를 구하노라. 예, 지식을 초월한, 우리가 개인적인 지식으로 우리가 자연적인 지식으로 아는 그 단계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영적 영역에서 영적 계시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그렇게 될 때 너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으로 가득 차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신중하게 단어들을 선택해 사용했습니다. 그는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라고 말했습니다. 지식을 초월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기에서 바울은 계시 지식과 과학 지식이라는 두 종류의 지식을 구분해서 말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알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 기노스코를 번역한 것인데 계시로 밝혀진 지식을 뜻합니다. 지식으로 번역된 또 다른 단어로 헬라어 그노시스가 있는데 과학이나 지적 활동에 기초한 지식을 말합니다. 이는 자연적인 감각을 통해 얻은 지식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것은 과학이나 지적인 지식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성령의 계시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사도 바울이 너희가 정말 그 지식을 초월한 자연적인 영역의 지식 이상의 계시로 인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희가 깨닫는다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너희가 충만하게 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기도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학에는 절대적인 것이 없습니다. 모든 법칙은 이론과 가정에 기초합니다. 그러나 계시 지식에는 가정이 없습니다. 과학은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보여준 예수 그리스도의 열렬한 사랑을 당신에게 보여줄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됨과 부활의 의미와 중요성을 결코 알 수 없을 것입니다. 혹여 그것에 관해 알더라도 그것을 이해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계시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구절의 의미는 당신의 감각과 인간의 정의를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수년간 그리스도인이었거나 심지어 설교자였을 수도 있지만 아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를 수 있습니다. 예, 머리로 이해했다 하지만 그 계시로 오는 그 일반 지식을 초월하는 그 계시로 온 계시 지식으로 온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를 수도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표현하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사역 중 하나는 당신에게 계시 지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왕국의 비밀과 신비에 대한 통찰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신뢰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분이 당신을 가르치시며 말씀을 공부할 때 그 말씀을 밝혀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계시 지식을 말씀을 밝혀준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치유라든지 그 구원받은 자의 그 상속 유업에 많은 것이 있겠죠. 치유라든지 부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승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머리로 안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를 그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받아들인 지식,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받아들인 지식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비춰주셔서 계시 지식이 될 때 비로소 그걸 알 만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사역을 바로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밝혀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지식으로 좀 알았다 해서 이것이 내가 삶에 실행되지 않는다면은 내가 이거 알 만큼 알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왕국의 비밀과 신비에 대해서 통찰력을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식으로 우리 혼적인 영역에서 동의하고 받아들였다 하더라도 어떤 사실에 대해서 치유가 이미 이루어졌다든지 부여가 내 것이라든지 승리의 삶이 내게 주어졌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 우리가 지식으로 받아들였다 하더라도 이것이 완벽하게 내가 실행할 수 있는 통찰력으로 오는 데는 성령님의 비춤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것이 그 계시 지식을 주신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왕국의 비밀과 신비에 대해서 말씀을 공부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비춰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이 그 사람에게는 어리석기 여겨지기 때문이요, 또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이니라. 예, 자연인은, 저도 자연인으로 있을 때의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자연인은 감각적인 영역에서 기능하기 때문에 눈으로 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고 만지고 경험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어 합니다. 그러나 이 그 하나님의 일들은 모든 것이 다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정말 놀랍게 하나님의 그 계시가 있을 때 우리가 자연적인 영역에서 만지고 경험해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단계에 이르는 것, 이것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자연인은 감각적인 영역에서 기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어리석다고 하고 근거가 없다고 하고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영적으로만이 분별됩니다. 예. 빌립보서 3장으로 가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입니다. 3장 8절 9절 읽습니다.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들을 오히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이는 내가 그를 알고 그의 부활의 능력과 그의 고통의 친교를 알아 그의 죽음의 본을 따르려 함이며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 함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정말 많은 자연적인 영역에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오히려 여기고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하다는 걸 알고 그것을 귀히 여긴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말씀에서만 찾을 수 있는 진정한 지식을 볼 수 있도록 제 눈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거듭남으로 제게 신성한 에너지를 주고 아버지의 충만한 가운데 걸을 수 있게 해주는 이 특별한 일을 위한 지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에서 정말 오는 지식, 그뿐 아니라 내가 동의하실 뿐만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밝혀진 그 계시 지식들, 이것이 내 삶을 정말 변화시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 특별한 지식을 우리가 사모하고 정말 앞으로 나아가며 또 더 사모하고 그리고 점점 더 그 지식 증가함에 따라 우리의 삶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는 그런 분야들이 점점 증가할 것이고 늘어날 것입니다. 예, 오늘도 승리의 날이 주어졌습니다. 감각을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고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비춰질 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수집하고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그 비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있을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삶, 더 비춰주시는 새로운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